형님, 성공하면 뭐가 좋습니까?
성공하면 좋은 거? 뭐 팩트로 얘기를 해줄까? 아니면 듣기 좋게 얘기를 해줄까?
팩트로 이야기해 주십시오.
성공하면은 좋은 점, 뭘 나는 성공을 하는 과정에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잖아. 근데 어쨌든 예전보다 지금 좀 형편이 나아진 입장에서 좋은 점, 첫 번째는 남자 입장에서는 인간관계가 좀 달라져. 뭐 존중받아, 대우받고, 솔직한 말로. 나도 그 대우를 받을 때 나한테 왜 대우를 하는지 모르겠어. 사회적으로나 이제 회사 차원이나 뭐 대표님 소리도 많이 듣고 대우를 받고 존중받아. 근데 그게 받으면서도 왜 이 사람들이 나를 예전보다 더 좀 어려워할까? 솔직하게 얘기할게. 왜 나한테 잘 보이려고 할까라는 생각을 몇 번 해봤는데 그냥 막연한 것 같아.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좀 괜찮은 사람이야, 돈이 많은 사람이야, 성공한 사람이야 하니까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냥 그렇게 해주는 것 같고, 제일 좋은 점은 어디 가서도 그냥 비굴하지 않고 눈치 안 보는 것도 있고, 또 자존감이 그만큼 올라가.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자존감만 올라가면 되고, 자존심이나 자만심이 올라가면 나락이야. 나보다 돈 더 많은 사람도 있고 뭐 돈 더 없는 사람도 있지만 돈이 신분은 아니잖아. 돈으로 내가 많다고 해서 누구를 함부로 깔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나보다 돈이 훨씬 더 많이 있다고 해서 내가 그 사람한테 꿀리고 들어갈 필요도 없는 건데, 어쨌든 희한하게 돈을 많이 벌면 뭐 씁쓸한 얘기지만 인간관계에서 대우를 많이 받고 자존감이 많이 올라가. 그리고 그 다음 얘기는 좀 현실적인 얘기는 사고 싶은 거에 대한 구애를 안 받지. 근데 이게 좀 좋은 점이기도 하고 나쁜 점이기도 하거든. 나는 솔직히 성공을 되게 갈망했던 사람이고 돈 많이 버는 거를 갈구했던 사람이야. 그래서 나는 그 목적은 하나밖에 없었어. 그냥 좋은 차 타고 싶었고, 좋은 옷 입고 싶었고, 좋은 음식 먹고 싶었고, 여기서 또 조금 더 성공이 간절해진 건 우리 아이들, 우리 와이프한테 좋은 옷 입히고 싶었고, 근데 또 좋은 문화를 누릴 수 있게 해주고 싶었는데, 남들은 되게 뭐 성공을 가치 있게 얘기하지만 난 되게 단순한 논리로 사업을 했어. 그러니까 나는 그냥 잘 살고 싶다. 좋은 집에 살고 큰 집에 살고 싶고 잘 살고 싶다라는 목표로 해서, 그러니까 좋은 점은 그런 데에 있어서 어느 정도 이제 누리고 만끽하는 부분에서 구애받지 않는다. 그리고 성공의 제일 좋은 점은 이제 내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다가 제일 큰 것 같아. 사실은 우리는 이제 어떻게 보면 시간의 노예들이잖아. 내가 이제 수입을 얻기 위해서 너도 우리 회사에 있으면 너의 시간을 나한테 주는 거거든. 난 그 시간을 가치로 계산해 돌려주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게 사실 되게 자본주의의 당연한 거래 관계야. 너의 시간을 나한테 주고 난 그 가치를 너한테 줘서 너의 시간을 가질 때 그 가치로 인해서 또 먹고 사는 거잖아. 그런데 이게 여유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제 내 시간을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가 있는 거야. 일하고 싶을 때 일할 수 있고, 일하기 싫을 때 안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맞는 얘기인 것 같아. 성공해서 내가 가장 좋은 부분은 내 인생이잖아. 세상에 태어난 내 인생에 주어진 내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시간이 점점 늘어난다. 그게 가장 솔직한 대답인 것 같다. 나도 얘기를 하면서 정답을 찾아가는 거야. 내가 무슨 박사의 논문을 머릿속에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 다른 성공하신 분들 좋은 얘기 멋있는 얘기 하시는 분들처럼 나는 이렇게 유식하고 박학다식하지 못하니까 그냥 내가 느낀 점을 있는 그대로 얘기해 준다면 그게 정답인 것 같아.
자, 내가 너무 좋은 얘기만 했지. 네 얘기를 들으니까 내가 이제 솔직하게 얘기해줄게. 성공하면 안 좋은 점 물어봐봐. 네가 이거는 내가 이게 더 많아.
<laughs> 성공하면
사실 더 많은데 사람들은 성공하면 막연히 좋을 줄 알잖아. 나도 그렇게 생각했거든. 근데 좋아. 좋은 건 분명히 좋은데 안 좋은 점도 분명히 있어. 그걸 얘기하게 되겠구나. 첫 번째, 성공하면 외로워져. 고독해지고 점점 점점 사람을 만나는 바운더리가 줄어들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일적으로 대외적으로 만나는 사람들은 많아져. 근데 정말 잉여의 시간이지. 내가 친구 만나 소주 한잔 먹으며 사는 얘기 할 수 있는 그런 인맥도 줄어들고. 근데 그거는 필수야. 성공을 하기 위한 필수 아이템 첫 번째 장착하는 게 뭐냐면 외로움.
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외로워져. 근데 그거는 슬퍼하면 안 돼. 그러니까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다고 하고, 뭐 머리에 왕관인가 뭐 투구를 쓰면 그 무게를 견디라고 하잖아. 어느 날부터 내가 사실 우리 오픈 멤버고 되게 친하지만 어느 날부터 내가 너랑 속마음 얘기를 안 하지.
네.
그러니까 이게 눈물이 나려. 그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속의 얘기를 털어놓을 사람들이 없어져. 심지어는 와이프한테도, 심지어는 친구들한테도. 불알 친구들한테 사는 게 좀 어렵다, 외롭고 힘들다 그러면 바로 나오는 얘기야. 바로 야, 네가 뭐가 힘들어, 내가 훨씬 더 힘들어. 너는 지금 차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나는 지금 뭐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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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하면 내가 이제 나도 속의 얘기를 하러 갔다가 이제 위로를 하고 있지. 그래, 친구야 또 잘할 수 있고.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 안 좋은 점은 행복의 도파민이 점점 줄어들어. 이게 내가 최근에 느낀 점이야. 그러니까 나도 밑바닥 인생 뭐 옥탑방부터 살아봤으니까 희한한 게 이렇게 뭐 없을 때 더 욕망은 많아져. 누가 그런 얘기잖아. 주머니 돈 없으면 먹고 싶은 것도 많아진다고. 근데 바꿔 얘기하면 주머니에 돈이 많으면 먹고 싶은 게 없어진 거랑 똑같은 논리야. 내가 직장 다닐 때 지금도 생각이 나는데 30만 원짜리 바람막이가 하나 있었어. 근데 내가 그때 월급이 한 400 정도 됐었거든. 근데 썩 사기가 되게 좀 10분의 1의 가격, 내 수입의 10분의 1의 가격이니까 못 샀어. 안 사는 핑계를 대기 시작해. 저걸 몇 번이나 입겠어? 하얀색 입으면 때 탈 건데. 그게 한 10년 전 얘기인데 지금 생각이 나. 나는 집에 가보면 사놓고 포장도 안 뜯은 옷들이 몇 개가 있어. 사놓은 걸 잊어버리는 옷도 되게 많아. 그러니까 나도 그래봤으면 좋겠다고 할 수 있어. 야, 나도 사놓고 그래봤으면 좋겠다. 그래, 물론 좋아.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만큼의 행복 지수는 계속 떨어져. 사실 소소한 행복이 가장 큰 행복인데 여기에 도파민이 줄어들어서 뭐 발렌시아가 신발을 샀어, 뭐 명품 티를 샀어, 막 했을 때 집에 와서 입어보고 아끼고 막 다리고, 나도 그런 시절이 있거든. 그럴 때가 진짜 좋았거든. 내가 나한테 행복했고 내가 나한테 기특했고 내가 열심히 살아서 이런 것도 나한테 있게 해주는구나 그랬는데 그런 행복은 점점 줄어들어. 그런 작은 행복에 자극을 안 하니까 하루에 주식이 5천만 원 올랐는데도 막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거든. 내가 돈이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난 일해서 버는 돈이 더 많으니까 그냥 좋은 일이네. 물론 다음날 하한가 막 이렇게 떨어져서 <laughs> 5천만 원 중에 2천만 원이 날라갔을 때 승질이 지랄같이 나더라고. 희한하지. 도파민은 안 올라가는데 스트레스 지수는 올라가. 조금 열받은 것도 그냥 별로 안 받을 일 같은데 나는 그렇게 열이 받아. 예민하니까. 아, 그렇게 따지면 되고, 세 번째 안 좋음은 화가 늘어.
<laughs> 스스로 자숙하고 생각할 게 많아지니까 한 번 더 생각해야 되고, 사람들한테 어울릴 때도 말하는 거 한마디도 더 조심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사람이 풀 데가 없어지잖아. 그러니까 첫 번째는 외롭다. 두 번째는 행복 지수가 좀 떨어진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 지수는 올라간다. 안 좋은 점 이 세 가지가 단가? 아니, 엄청 더 많아. 엄청 더 많아. 근데 그냥 가장 크게 느끼는 내가 그 성공했을 때 좀 안 좋은 점 세 가지는 그런 것 같아.